인생에는 두 종류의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제가 서 있는 위치에서 보면 이쪽은 내려가는 길입니다. 그렇지만 이쪽을 보면 지금 올라가는 길입니다. 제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이렇게 올라가는 길을 막 갔던 것 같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올라가고자 하는 그런 욕망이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가 이제 회개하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무거운 짐을 짊어지시고 우리에게 따라오라고 하십니다. 그 길은 이렇게 우리가 내려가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즉 자기 욕심을 다 버리고 이제 사람들과 반대 방향으로, 세상 사람들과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길. 우리는 쇠해야 되고 주님은 우리 안에서 강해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제 세월 호송하지 말아라. 이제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말아라. 이제 너는 편하게, 그리고 다 내려놓고 너의 욕망, 욕심, 계획 다 버리고 나를 쫓아오면 너는 정말 평안하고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삶이 될 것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부르심을 하고 있는 줄 봅니다. 모두 다 이제 올라가는 길에서 방향을 바꾸어 이제 주님을 쫓아서 이렇게 내려가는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은 약할 때 곧 강함이라고 하셨습니다. 모두가 다 이 길을 같이 가고 또 마지막에 우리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로 정말 평안하고 기쁘고 즐겁게 인생 나그네 길을 잘 마쳤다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새해에는 모두가 다 두 갈림길에서 어떤 길을 택할 것인지를 늘 생각해 보시고, 내가 올라가고 있는지 아니면 내 자신을 부인하고 이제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길을 따라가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새해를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늘 이 길을 생각해 보면서 내가 아직도 이 세상에 미련이 남아 있다면 다 버리기를 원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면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벗어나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모두가 살아가시는 복된 새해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